네, 코인보도국입니다. 방금 확인된 소식이 있는데 리플 에스크로 시스템 있잖아요. 모두가 기업 구조라고만 얘기하던 바로 그 시스템이요. 사실 XRP 가격 보호하려고 설계된 거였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 가격은 진자처럼 왔다 갔다 하고요. 모든 코인들이 벤처 캐피탈한테 덤핑당하는 동안 리플은 말 그대로 콜드 레벨 안전장치를 공급에 만들어 넣은 거예요. 암호화폐 역사상 다른 모든 프로젝트 무너뜨린 똑같은 조작 막으려고요. 근데 조금 더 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JP모건이랑 통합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리플이 10억 달러 자사주 매입 계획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 수준 파트너십이 전부 조용히 일어나고 있어요. 미디어는 그냥 XRP가 결제 코인이라고만 얘기하는 동안 말이죠. 이 영상 끝날 때쯤이면요, 리플이 주변에 어떻게 금융 요새를 지었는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XRP 가격을 보호하고 공급을 통제하고 세계에서 가장 큰 기관들에 걸친 대량 채택 준비하도록 설계된 요새요. 제가 하나하나 전부 분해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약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좋은 정보를 얻으러 오신 분들은 좋아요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닥터캣이 놀라운 thread를 하나 냈습니다. 시장 현실 체크랑 장기 게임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리플이 뭐 하는지 들어가기 전에 배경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소셜미디어가 모두가 외치고 있잖아요. 꼭대기 찍었다. 약세장이 왔다. 더 내려갈 거다. 비트코인 2만 달러 간다. USD 또 폭발한다. 제가 2017년부터 들어온 똑같은 소리입니다. 시장이 8년 넘게 있었는데 근데 슈퍼사이클은 그렇게 작동 안 합니다. 지금 제가 볼 땐 명백히 슈퍼사이클 안에 들어가고 있고 기관들이 마침내 암호화폐 들어왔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암호화폐 참여하게 할 거라고 마침내 얘기하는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76,000달러나 심지어 88,000달러로 떨어진다고 해도 월봉 차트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은 마라톤입니다. 누가 먼저 달에 도착하는지, 누가 빨리 올라가는지 시합하는 게 아니고요. 27만 달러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아직 기억하고 계신가요? 아직 그것조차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당연히 코인 차트가 직선으로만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죠. 긴 시간과 고통이 따르고 긴 범위, 느린 축적이란 뜻이에요. 개미 투자자들은 진짜 상승 전에 털리는 그런 움직임이요. 이 스토리가 어떻게 끝날지 우린 많이 봐왔잖아요. 대부분 트레이더들이 도파민 캔들 쫓아다니는 동안 기관들은 모으고 있습니다. 조용히요. 그것도 체계적으로, 장기적으로 모으고 있죠. 리플은 사실 첫날부터 장기 게임을 해오고 있었는데 톰 리가 진실폭탄을 방금 터뜨렸습니다. 비트코인 막힌 거 아니고 다음 상승 움직임을 위한 재조정 중이라고요. 유동성이 소매 과대광고가 아니라 기관 플레이어들한테 흡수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러티브 전에 얘기했잖아요. 소매가 더 이상 시장을 움직이지 못한다. 기관 유입이 시작된 순간 이제 기관들의 돈에 따라서 차트가 그려지고 비트코인 ETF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상품 출시라는 거 알잖아요. 이러면 누군가 말하죠.
그렇게 많은 돈 모으면 비트코인이 달까지 가는 거 아니라고. 하지만 비트코인은 올랐죠. 여기서 몇 가지 알아낸 게 있습니다. 이 ETF 중 많은 게 현물 교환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암호화폐 키를 가지고 있다가 ETF 제공자한테 주고요. basis만 올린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 밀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ETF를 산 돈을 비트코인 가격 밀어 올리는 데는 사용하지 않은 거죠. 두 번째는 ETF 안 한 사람들인데요. 10달러의 비트코인을 샀고 지금 10만 달러인 고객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가든 말든 신경을 안 쓰죠. 그분들은 이미 10달러로 큰 이익을 받고 만족할 만큼 수익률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이 10만 달러 근처에서 파는 사람들일 거예요. 지금 이게 베이스가 뒤섞이고 있는 겁니다. 기관 세계의 95%는 비트코인을 안 갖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보유자 중 상당 부분이 엄청난 이익에 앉아 있거든요. 지금 일어나는 혼합이 이거입니다. 비트코인 보유자들은 큰 이익에 앉아 있죠. 이제 뭐 하고 있냐면 또 수익을 찾고 있는 겁니다. 100달러에 들어온 사람들이 당연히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가지고 갔는데 매도해서 수익을 찾아가야죠. 쉽게 돈을 벌었으니까요. 예전에 XRP를 1센트, 10센트, 20센트에 샀던 사람들은요, 3달러, 4달러에서 이미 다 팔고 수익 실현했습니다. 지금도 XRP가 크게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옛날부터 리플 갖고 있던 사람들이 3달러에 팔까 말까 하다가 다시 떨어져서 갖고 있고 또 3달러 부근 올라가면은 또 수익을 실현하려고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코인도 직선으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항상 투자 시장에는 어떤 형태의 풀백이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변동성이 의도적으로 시스템에서 설계되어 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시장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유틸리티 주도적인 무언가로 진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종류의 금융 움직임을 위해 이미 설계한 사람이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리플입니다. XRP는요, 결제의 저장소예요. 금융 레일이 디지털로 갈 때요, 흐름을 잡는 게 바로 리플 XRP의 결제 레이어입니다. 지금 톰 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비트코인 100만 달러 간다고 얘기했었거든요. 톰 리도 비트코인이 언젠가는 100만 달러 볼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이죠. 5년이 될지 10년, 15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100만 달러를 볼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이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도 그렇게 믿고 있죠. 왜냐하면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진짜 100만 달러까지 간다면 미국에서 가장 큰 회사 중 하나가 될 거라고 믿죠. 왜냐면 지금 당장만 해도 시가총액이 1천억 달러가 넘어갑니다. 근데 비트코인 200만 달러 가면요, 이 회사는 시가총액이 2조 달러 회사가 될 거예요. 단지 비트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암호화폐에서 비트코인 선물, 폐쇄형 펀드를 제공하고 있죠. 사실 우리 고객들이 우리나라 모든 암호화폐 상장지수 상품의 20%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주 활발하고 지난 1년간 암호화폐 사이트 방문이 90% 증가하는 걸 봤어요. 매우 높은 참여 주제죠. 슈왑에서 엄청난 발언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기관들이 조용히 들어오는 동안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리플 Swell 이벤트에 누가 참여하는지요. 나스닥 회장 겸 CEO BNY의 최고 제품 혁신 책임자 프랭클린 템플턴 혁신 책임자가 갈 거예요. 시티뱅크, 블랙록 디지털 자산 책임자, 피델리티, JP모건, 비트와이즈, CME그룹, 무디스 전부 DBS 은행이랑 함께 갈 겁니다. 이 사람들이 리플 Swell 이벤트에 연설하러 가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블랙록이랑 베네크는 알고 있죠. 리플이랑 파트너십 알고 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 하는지 아직 모르지만 스모크가 이걸 알아냈다고 합니다. 리플의 핵심 명제는 수요가 가격과 같다는 거예요. 기초가 여기에 있습니다. 리플 비즈니스 모델은 XRP 수요가 가격 끌어올릴 거라는 아이디어 위에 만들어졌어요. 은행이 많을수록, 채무가 많을수록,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실세계 결제에 XRP 레저를 많이 쓸수록 XRP 유동성에 대한 거래 수요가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건 밈이 아니고 수학입니다. 유틸리티는 속도와 같아요. 속도는 거래량과 같고 거래량은 상승 가격 압력과 같습니다. XRP 수요 얘기하고 리플이 공개시장에서 XRP 사려고 10억 달러 모으겠다고 최신에 발표한 얘기를 합치면 공급이 훨씬 많이 줄어들 거라는 게 지금 시장에서 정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이 아직 제대로 찾아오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조금 매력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알트코인들 좀 미리미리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는데요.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최근 행정명령까지 서명을 하면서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동의했습니다. 이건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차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작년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저희는 기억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키도 크고 잘생겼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습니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아마 이제 슬슬 감이 오실 겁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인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회사의 고문이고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수많은 암호화폐 회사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런 트럼프의 아들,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당연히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인증하냐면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에 대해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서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를 눌러서 문자나 설문 작성 제일 아래에서 코인보도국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조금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